어, 갑상선 결절이 있으면서 고혈압약, 또 스테로이드제, 또 면역 억제제를 복용하고 있는 경우에 시신경염 증상도 있고 시신경, 어, 또 종괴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시신경염의 큰 원인 가운데 하나가 스테로이드제입니다. 그래서 약물로 인해서 우리 중심성 망막염, 망막이 부을 수도 있고 또 스테로이드제, 자가면역 질환, 원래 자가면역 질환이 갑상선 암병증이라든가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라든가 갑상선 기능 질환들이 자가면역 질환으로 얘기를 합니다. 자가면역 질환은 어, 혈액에 독소가 섞이면서 그 혈액에 산소와 영양분, 깨끗한 물이 인체 조직과 세포에 흘러야 되는데 피가 오염이 되고 물이 오염이 되고, 그래서 조직과 세포가 맑은 산소와 영양분 또 맑은 물이 공급되지 않고 독소가 공급되면서 어, 염증이 생기고 또 종양이 생기고 또 자가면역 질환, 부종이 생기고 이런 증상들이 생기게 됩니다. 혈액을 맑게 하는 것, 그리고 고혈압과 고지혈증이 있게 되면 어, 혈액에 지방이 섞였다는 얘기니까 기름진 음식을 먹지 않아야 되고, 또 기름진 음식뿐만 아니라 기름을 분해하는 역할을 하는 내부 장기가 뭐냐면 간과 쓸개에서 기름진 음식을 분해하게 됩니다. 우리가 소화제 가운데 이담 소화제라는 것이 우루사가 이담 소화제인데, 이담이라는 것은 쓸개즙을 분비를 하게 해서 어, 또는 쓸개즙의 역할을 하는 그런 호르, 그 소화제, 그가 우루사. 그러니까 우리가 소화가 안 되는 원인이 위장뿐만 아니라 간이나 쓸개에서 어, 담즙 분비가 잘 안 되거나 간에서 지방 분해를 잘 못 시키거나 간에서 해독 기능을 잘 못하거나 그러면 소화가 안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위장병이라고 해서 단순히 위장의 문제가 아니라 간과 쓸개의 문제고, 또 정신적인 요소, 마음적인 요소도 큰 위장장애의 원인이 됩니다. 음식물이라는 물질뿐만 아니라 그 물질과 함께 같이 먹는 마음, 또 정신, 이런 비물질적인 요소가 원인이 되고, 위장 옆에 있는 간과 쓸개에서 얼마나 소화액, 이담 소화제, 우리 기름진 것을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는 쓸개즙이 필요합니다. 쓸개의 소태같이 쓴맛, 소태같이 쓴맛, 그 쓸개즙이 지방을 분해하는 역할을 하고, 또 간도 지방을 분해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간이 지방을 분해하지 못하게 되면 간의 해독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간이 힘들어하면서 간에 지방이 쌓이게 되는데 그것이 고지혈증이고, 혈액 내에 고지혈증이 생기는데 어, 간에 지방이 쌓이는 것이 지방간이고, 혈액에 지방들이 떠다니게 되는데 그것이 고지혈증이 됩니다.
어, 간. 간은 해독하는 장기입니다. 물질적인 독소와 비물질적인 독소, 입자이자 입자의 독소와 에너지적인 독소. 사람 몸은 입자이자 에너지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입자의 독소가 있거나 또 어, 비물질적인 에너지의 독소가 있는 것. 에너지의 독소가 있는 것은 긍정적이지 않은 부정적인 마음, 불평, 불만, 불안해하는 것, 불자 들어가는 것, 편안하지 않은 것, 편안해야 되는데 기분이 안 좋은 것, 계속 기분이 안 좋고 기가 막히고 뭔가 불안해하고 어, 뭔가 두려워하고 이런 불평하고 불만족해하는 것. 세상에 이렇게 만족이라는 것은 딱 기준이 없습니다. 내가 만족하느냐, 그 기준은 나한테 있는 겁니다. 상대적인 기준이 아니라 내가 만족해야 하는 것. 그 만족이라는 것. 어, 나 만족할 만이 없이 항상 불평인데 불만인데 그러면 내 몸의 상태가 어, 부정적인 상태로 변합니다. 혈액 내에는 독소가 섞이게 되고 또 혈액이 탁하면서 엉어리가 되게 되고 또 심장 박동수도 빨라지게 되고 호흡도 거칠어지게 되고 혈당과 혈압이 오르면서 어, 당뇨가 되고 고혈압이 될 수 있습니다. 시신경 종괴로 인한 시신경염 또는 시신경 종괴로 인한 시력장애, 이어서 더 설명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